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찐찐찐찐이야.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의 출근길 주식을 책임지고 있는 진짜 주식의 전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제 새로운 한 주가 또 밝아왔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새로운 또 한 주가 밝아왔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주 일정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미증시, 어, 지난 주말 미증시, 그리고 어, 주말간 나왔던 이슈 내용들을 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윤님 반갑습니다. 나는 언제나 맑음님 반갑습니다. 마리텔님, 윤나마님, 진진이님, 미드코님, 어, 반갑습니다. 네, 어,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다 보니까 말씀드릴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좀 빠르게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님도 반갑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제 영, 제 방송은 매주 아침 월요일 일곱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매일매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혹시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제 개인 유튜브에 영상이 업로드가 되니까 오셔서 보시면 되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는 김에 지금 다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긍정적인 삶님 반갑습니다. 빠르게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난 주말 미증시 먼저 <clears throat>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금요일날 역시 마찬가지로 미증시를 좀 늦게까지 봤거든요. 아, 너무 어려웠습니다. 왜냐면 시작하자마자 종목들이 다 밑으로 빠지기 시작을 하면서, 그쵸? 지금 보시면 어, 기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장 막판에 이렇게 매수가 좀 올라와 주면서 아래 꼬리를 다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쵸? 매그니피센트 세븐 종목들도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조금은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미증시를 먼저 잠깐 보게 되면, 자, 일단 삼 대 지수는 혼조세 마감을 했어요. 그쵸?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지수는 강보합권, 나스닥 지수는 약보합권 마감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왜 미증시가 이렇게 약세 출발을 했느냐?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겁니다. 결국 미국의 경기 우려로 인해서 어, 뉴욕 증시가, 미국 증시가 하락 출발을 했어요. 그쵸? 그래서 굉장히 밀려 있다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에이아이 낙관론, 그리고 연방정부의 그 셧다운 해제 기대감이 나오게 되면서 어, 장 막판에 어, 반등을 성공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보시면 엔비디아가 사 점 팔팔 퍼센트나 어, 빠지기도 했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었고, 어, 자세히 한번 좀 보면 장 초반에 에이아이 및 이 인공지능, 어, 관련주 위주로 투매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그 기름을 부은 건 오픈 에이아이가 맞아요. 오픈 에이아이가 인프라 설비 투자에 정부 보증을 바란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논란이 좀 나왔죠. 그러면서 어, 이거 에이아이 버블론이 다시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런 불안감이 확산을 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오픈 에이아이가 많은 투자를 했어요. 그쵸?
근데 이 투자에 있어서 만약에 현금 흐름에 문제가 없었다면 정부 보증을 거론하는 일조차 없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근데 물론 재무 책임자도 톤 다운을 좀 했고, 그리고 샘 올트먼 씨이오도 어, 정부의 지원 필요치 않다, 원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아까 지금 기사를 보니까 어, 세액공제 확대 요청에 대한 서한을 보냈다라고 하는 분명 보면 <clears throat> 결국 이 현금 흐름에 뭐가 좀 문제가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렇게 보긴 봐야 됩니다. 근데 오픈에이아이가 에이아이 어떤 버블을 주도할 정도로 주인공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아직 신경 쓰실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어쨌든 엔비디아나 브로드컴 모두 낙폭을 확대했지만 오후당에, 오후장에 어, 민주당이 임시 예산안 그 타협, 셧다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주가가 좀 빠르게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게 오바마 케어 가지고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오바마 케어에 대한 부분들이 있을 거고, 아마 근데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결국 셧다운이 지금 장기화가 오래되고 이, 있습니다만 지금 민주당과 공화당이 셧다운 해제를 하기 위해서 대화를, 대화의 물꼬를 텄다라는 점. 그리고 어, 생각해보면 공화당 입장에서도 더 이상 끌만한 요인은 없어요. 왜냐면 지금 민주당이 중간선거에서 모두 다 성-, 승리를 했죠. 정치적 입지면에서 공화당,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게 여유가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이번에 연말 또 대목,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소비도 대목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공화당 입장에서도 시간을 계속 끌기는 어려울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아마 셧다운 해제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아이 버블론에 대해 걱정하지 않느냐라는 질문이 나왔을 때 아니다, 나는 에이아이를 좋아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장 막판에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경기 우려로 출발했지만 셧다운 해제 기대감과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에이아이 낙관론이 나오면서 올라갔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미증시 간단하게 좀 브리핑을 좀 보여주고요. 네, 우리 라임님, 스카이블루님, 조주연님 반갑습니다. 네, 새로운 한 주의 시작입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니까 제가 오늘 미증시 잠깐 말씀드리고 일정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같이 또 나눠보도록 할 겁니다. 자, 뉴욕 증시 브리핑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번 주 일정에 대한 부분들 잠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이죠. 십일월 십일 어, 대만 TSMC 어, 시월 매출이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미국 대중관세율 십 퍼센트 포인트 인하가 어, 현지 시간으로 십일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도 말씀드리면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그, 어, 사 대 그룹 총수와 회동을 합니다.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그리고 엘지 그룹 회장과 간담회를 열 예정이고, 여기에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 그리고 정기선 에이치디 현대회장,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 등도 참석할 예정이에요. 아마 마스가 프로젝트에 관련된 이야기 혹은 대미 투자에 대한 이야기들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요. 뭐 실적 발표는 좀 제외를 하겠습니다. 실적 발표는 어차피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실적 발표는 좀 보내주도록 하고, 중요한 건 아니니까. 자, 그리고 시월 십일일, 십일월 십일일 중국 광군제가 시작이 되죠. 최근에 한중 정상회담 이후에 어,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생각보다 좋은 흐름을 못 보여줬지만 참 최근에 지난 주말, 지난주 막판 들어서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이 실적 발표와 함께 강세를 보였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 중국 광군제를 또 개최하니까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또 음, 모멘텀이 돼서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이 또 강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이죠. 내일 어, 그 광군제도 있지만 빼빼로데이예요. 빼빼로데이. 여러분들 퇴근하고 집에 가실 때 꼭 빼빼로데이 챙기셔가지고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까지 끝나고 십일월 십이일은 제가 적어놓진 않았는데 어, 오펙 월간 보고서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핀테크 페스티벌이 저, 열립니다. 어, 핀테크 페스티벌 하게 되면 우리가 대, 대체적으로 에스티오, 뭐 토큰, 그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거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 기업에서는 쿠콘이 이번 행사에서 스테이블 코인, 그 스테이블 코인의 다양한 파트너를 만나서 전략적 제휴를 모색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쿠콘이 이 핀테크 페스티벌에 참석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일은 간단하게 넘어가고, 이거는 별개인데 서울 버스 파업 예고도 있어요. 이 부분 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십삼일이에요. 십삼일 목요일. 왜? 십삼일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이에요, 여러분들. 옵션 만기일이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이날이 대학 수학 능력 시험입니다. 대입 시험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증시가 아홉 시, 여덟 시가 출발이 아니고 한 시간 늦어지겠죠. 마감도 세 시 반이 아닌 네 시 반으로 연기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 부분 확인하셔야 돼요. 어, 그때 방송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들 괜히 어, 넥스트레이드 안 움직여요. 아홉 시에 시작이 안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한 시간 늦어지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벤트로 보게 되면 지스타, 지스타가 또 십삼일 날 개최가 됩니다. 그리고 십삼일 날 어, 신규 상장주도 있고요. 최근에 신규 상장주 삼익제약, 노타, 그리고 이노테크. 이노테크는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상장을 했고, 삼익제약, 노타를 보게 되면 상장 이후에 삼 거래일, 사 거래일 연속적으로 상한가를 가고 급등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예전에도 신규 상장주의 어떤 트렌드가 있었고 최근의 트렌드도 급등을 좀 보여주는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이노테크의 흐름도 오늘 확인해 보면 아, 다음 주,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날 신규 상장하는 종목에 대한 부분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십사 일 마지막 금요일, 이날도 신규 상장주가 있고요. 아, 십삼 일 날 음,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 예정입니다. 물론 발표가 될지 모르겠어요. 셧다운 장기화로 인해서. 그리고 십사 일은 미국 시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될 거고, 미월, 시월, 어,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셧다운 장기화로 인해서 우리가 정확히 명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계속해서 어, 팔로우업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달 이제 중요 일정, 이번 주 주요 일정도 어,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고 이제 주말간 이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지금 미증시도 그렇고 국내 증시도 그렇고 조정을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인데, 이 조정의 빌미를 갖고 있는 게 에이아이 버블론입니다. 그리고 셧다운이에요. 미국 증시를 보게 되면. 국내 증시는 좀 다르죠. 자, 셧다운 장기화로 인해, 그러니까 결국에 따지면 미국 내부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생기면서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가 강세를 보인다는 건 원화가 약하다는 이야기고요. 그러다 보니까 달러의 강세가 계속 지속적으로 주-, 운영이 지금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외국인의 투자자가 이탈되고 있는 모습들이죠. 왜? 외국인 입장에서, 입장에서는 환율이 계속 오르게 되면 환차손을 입을 수밖에 없는 부분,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환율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이탈이 나오게 되는 거고 매도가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원화 약세, 달러 강세가 그대로 이어지는 부분들, 그러니까 이게 계속 악순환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참 아쉽습니다. 미국 내부적인 문제 때문에 달러의 강세가 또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인데, 그로 인해서 달러로 수급이 쏠린다는 것 자체가 좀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그래서 어, 결국 근데 저는 셧다운도 해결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 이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셧다운이 되고 있는 건 그 오바마 케어를 둘러싼 민주당과 공화당의 정치적인 싸움이에요. 결국 어, 누군가는 차선을 택해야 될 거고요. 그렇죠? 아니면 서로가 차선을 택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 정치적인 부분들은 어차피 해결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다. 그리고 에이아이 버블로는 오픈 에이아이가 어떤 그 재점화를 시키긴 했습니다만 또 진화를 해주고 있는 모습들도 있습니다. 그 진화를 누가 해주고 있느냐? 바로 엔비디아 젠슨 황 씨이오가 에이아이 버블론에 대해서 진화를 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것도 이슈하고 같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만약에 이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되고 있는 구간이라면 지금의 조정은 어쩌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 다만 코스피와 코스닥의 위치적, 기술적 분석을 할 때 위치적인 부분이 좀 다르기 때문에 코스피는 조금 견조하고요. 코스닥은 조금 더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매매를 하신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슈에 대한 부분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당소득 분리과세. 우리 지금 삼 차 상법 개정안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이십오 퍼센트 공감대 형성이 됐다. 자, 두 번째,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아이 버블론을 진화시켜주는 젠슨황 씨이오의 블랙웰 수요, 삼전닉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샘플 공개. 자, 여기서 나오는 종목들은 저희 그 가지고 있는 종목일 수도 있고 가지고 있는 종목 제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추천의 개념이 아니고 이런 이슈가 있고 이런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추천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 테일러로 모이는 삼성협력사, 그리고 메타, 미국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등 삼 년 팔백팔십조 투자. 자, 보시면 첫 번째 내용은 우리나라 대내적인 요소들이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글로벌 매크로 환경과 더불어서 대내적인 요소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에이아이에 대한 트렌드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집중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십오 퍼센트 공감대 형성이 됐다. 자, 일단 여러분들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정확히 뭐예요? 응? 주식 등에서 발생한 배당소득을 종합소득과 합산하지 않고 별도로 정해진 세율로만 과세하는 방식을 우리가 지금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재는 배당 이자소득 합계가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최대 사십오 퍼센트의 누진세율이 적용되지만 분리과세를 도입하게 되면 음, 뭐 따지면 고배당 투자자들의 세금 부담이 줄어들 전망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 일단 정부와 여당이 배당소득 분리과세 최고세율을 기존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완화하는데 공감대를 형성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게 되면 당초 정부에서는 최고세율을 삼십오 퍼센트로 제시했죠. 그렇지만 주식시장 활성화 차원에서 이를 낮추는 방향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보면 찬성론은 결국 이, 어, 배당 활성화로 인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할 것이다. 두 번째, 그로 인해서 주식시장의 어떤 활성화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게 찬성론자의 입장이고요. 어, 반대론자라면 고소득자에게 혜택이 집중되는 부자 감세다. 그리고 배당 확대 효과가 실제로 일어날지 이 효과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물론 이제 배당소득 대부분을 이제 고소득자가 가져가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최고세율 인하는 부자 감세라는 비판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어서 많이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지금 중요한 건요, 부자 감세다라는 거에 포인트를 가져갈 게 아니고요. 그로 인해서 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는 모멘텀이 되느냐예요. 그렇죠? 어쨌든 지금 여당에서는 세제 혜택이 적으면 활성화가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십오 퍼센트로 낮추자라고 주장을 해왔던 거고, 결국 배당을 늘리도록 유인하기 위해서는 최고세율이 더 낮아져야 한다는 것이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면서 정부와 여당 내에서는 최고세율 인하가 결국 어, 대주주에게만 돌아가는 거 아니냐, 이런 부자감세라는 지적이 잇따랐지만 결국 증시부양책이 필요하다는, 필요하다라는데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이십오 퍼센트를 낮추는 방향으로 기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웃긴 게 하나 있습니다. 정치적인 얘기는 아니에요. 다만 그동안은 민주당이 부자감세에 대한 비판을 많이 했었었고 반대해서 이제 부자감세에 대한 그 정책들을 많이 펼쳤잖아요. 이번에 완벽히 반대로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 정치가, 정치 얘기는 아니지만 약간 좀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튼 그걸 떠나서 음, 어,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조세소위를 가동하고 세법 개정안을 논의할 예정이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어쨌든 이렇게 지금 되게 되면 입법 논의가 가속화될 수 있다. 부자 감세 이런 건 지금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나중에 우리도 돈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면 되는 거고, 지금 우리가 볼 거는 우리는 주식인이잖아요. 우리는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지금 이 정책들이 주식에 좋은 영향을 주느냐 아니냐 이것만 판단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아마 이어질 겁니다. 첫 번째가 젠슨황 그 블랙웰 수요에 대한 부분들인데, 자, 엔비디아가 그 엔비디아의 최첨단 에이아이 칩인 블랙웰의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서 대만 TSMC의 웨이퍼를 추가로 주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지금 엔비디아가 지피유뿐만이 아니고 씨피유, 그리고 음, 네트워크 장비, 그리고 스위치 이런 것들도 만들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블랙웰 칩과 관련된 그 블랙웰과 관련된 칩이 매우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블랙웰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픈에이아이가 일으킨, 어, 버블론이 지금 이 블랙웰에 대한 수요가 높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어느 정도 잠잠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티에스엠씨로부터 웨이퍼 수요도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티에스엠씨의 웨이퍼가 그래서 그 추가, 어, 주문을 했다라는 이야기고, 다만 이제 구체적인 수량은 비밀사항이기 때문에 어, 내용, 자세한 내용은 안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그런 부분도 있었고, 또 이날 젠슨 황 씨이오가 그 메모리 공급 부족 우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을 했었는데 뭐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부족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디램이라든지 낸드 플래시 가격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부분들이 아마 여기와 같이 연동되는 부분들이고, 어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 이렇게 세 기업으로부터 메모리 제조사를 좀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음, 어, 막대한 생산 능력을 확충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첨단 칩 샘플도 받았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야 뭐 당연한 거고, 그리고 삼성전자 최근에 어, 엔비디아 공급망에 편입이 됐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결국 수요가 강력하다라는 건 에이아이 버블론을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내년 그 인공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판매량이 올해보다 이 점 오 배 증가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고요. 에이아이 투자에 어쨌든 지금 천문학적 비용을 쏟아붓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그 빅테크 기업들 덕분에 에이치비엠을 비롯해서 디램, 낸드 플래시 모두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이런 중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메모리 기업들도 이제 선단공정 전환을 위해서 고성능, 고용량 메모리를 좀 생산하고자 하고 있죠. 그죠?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증산을 검토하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 엠십오 엑스, 엠일오 엑스 그 X 공장, 신공장 그 가동을 앞당겨서 추진하고 있고 지금 장비 반입을 시작했습니다. 맞죠? 에스케이하이닉스 용인 일 기 팹 역시 조기 가동을 추진 중이고, 아마 에이아이 수요가 지금 계속해서 기하급수적으로 좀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음, 트렌드포스에서도 사 분기 디램 가격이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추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음, 그리고 디램 가격도 어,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낸드 플래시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뜻대로님 오늘 하루가 궁금합니다. 어, 오늘 하루가 궁금합니다. 근데 여기서 주, 조주현님께서 또 궁금한 게 모멘텀, 약간, 어, 가, 이게 동기화라는 거예요. 동기화. 이 요인, 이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거예요. 편안하게 보시면 그냥 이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결국 지금 셧다운이 없어지고, 그죠? 아, 셧다운 장기화가 어, 곧 해결될 거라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들? 장기화가 해결이 되고 만약에 여기서 또 에이아이 그 에이아이의 버블론이 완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미증시를 비롯해서 국내 증시도 한번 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모멘텀은 그냥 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한번 움직이기 시작한 가격이 당분간 그 방향대로 움직인다라는 건데 모멘텀이 그 쭉 유효하다. 이런 식으로 그냥 요인이 이유가 이슈가 계속되고 있다. 이 정도로 그냥 이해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죠. 세 번째 요인, 세 번째 이슈. 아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엔비디아 관련해서 반도체 이야기들 좀 더 집중해서 드릴 건데, 자, 지금 미국 테일러로 보이는 삼성 협력사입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우리가 안 갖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갖고 있다가 수익 실현했다라고 말씀드렸고, 음, 다른 종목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주말에 삼성전자 관련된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자, 내년에 가동 예정인 이 삼성전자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 공장 인근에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을 위한 산업단지가 어, 착공식을 개최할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삼성전자 주요 협력사들이 이제 그 법인들 그리고 생산기지들이 텍사스주로 모이면서 아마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어떤 반도체 공급망이 조금 더 견조해질 수 있다, 이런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어제죠, 어제 그 유통기업 아이마켓 코리아의 백 퍼센트 자회사인 아이마켓 아메리카가 십칠 일 현지 시간으로 미국 테일러시에 조성 중인 이 산업단지 그레디언, 그레디언트 테크놀로지 파크 착공식을 개최한다라고 했습니다. 개최 행사에 참석을 한다. 어, 이 그레디언트 테크놀로지 파크가요, 이십육만 평 정도가 되고, 그리고 이 산업단지에는 수억 달러가 투입이 되면서 총 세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이천이십칠 년이 일 단계, 이 단계가 이천이십구 년, 삼 단계가 이천삼십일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 한국을 비롯해서 글로벌, 해외 글로벌 반도체 소부장 업체들이 입주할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바이오, 의료기기, 전기차 관련 분야 등의 업체도 들어설 전망입니다. 지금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파운드리 공장을 가동 중이죠. 삼성전자가. 앞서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현지 반도체 생산 거점을, 어, 위해서 한 오십조, 오십조가 넘는, 어, 금액을 투자하기로 했고요. 내년 가동 개시를 목표로 하고 있는 텍사스주 테일러 삼 나노 이하 최첨단 공정을 갖춘 파운드리 공장도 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기업을 말씀드리면 삼성전자 소부장 협력사인 동진쎄미켐 그리고 솔브레인 역시 미국 텍사스주의 신공장을 짓고 있고 추가 투자를 통해서 생산 시설을 확대할 것이다. 이렇게 계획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인공지능 수요 확대와 테슬라 이런 핵심 고객사를 확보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어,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이 가까운 것도 좋은 거고요. 결국 삼성전자 테일러 공장의 수요가 몰리고 있기 때문에 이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고 있는 거고 협력사까지가 온다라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 한번 다시 얘기해 드릴까요? 테슬라. 지난 칠월에 테슬라하고 약 이십삼조 원의 그 에이아이 반도체 칩 에이아이 식스 공급 계약을 맺었죠. 현재 테슬라 에이아이 포, 사를 생산 중이고 최근 TSMC가 파이브를 하는데 거기에 대한 물량도 지금 삼성전자가 확보를 했어요. 그쵸? 지금 이 어차피 에이아이 칩은 테슬라가 자체 개발한 자율주행 에이아이 칩이잖아요. 그래서 차량에 탑재돼서 뭐 에프에스디 기능을 하는데 사용이 될 거고요. 어찌됐건 지금 삼성전자 테일러 공장 주변으로 반도체 소부장 업체들이 모인다면 현지 인센티브 확보는 물론 삼성전자하고 원활하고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할 수 있을 겁니다. 그쵸? 그래서, 어, 어쩌면 안정적인 반도체 생태계를 조성할 수 있는 그런, 어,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TSMC, 엔비디아 이렇게 value chain을 어차피 엮고 있는 거고, 최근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공급망에 편입도 하고 테슬라, 에이엠디, 애플 이렇게 계속해서 공급 계약을 좀 맺고 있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좋은 흐름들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반도체 우호적인 환경들이 계속 조성을 되고 있는, 조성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중요한 건 뭐예요? 미국에서 에이아이 버블론이 자꾸 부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결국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기술주들이 하락을 하게 되면요, 결국 하락에 대한 요인은 버블론과 셧다운 핑계를 많이 댈 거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실적 발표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또 기술주들의 실적이 나쁜 것도 아니에요. 나쁘지도 않은데 버블론이다? 이거 자체가 아이러니한 거거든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실적이 좋은데 버블론이다? 물론 어, 추후 가이던스가 안 좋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최근에 실적 발표를 떠나 에 대한 부분도 나오게 되면 어, 버블론은 확실히 아니, 아직 시기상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음, 기술주들이 떨어지게 되면 어쨌든 원인을 찾아야 돼요. 왜 떨어졌는지를 찾아야 되는데 거기에 가장 부합한 게 아무래도 버블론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버블론에 대해서 또 진화를 해준 인물이 또 하나 있는데 바로 메타예요. 세계 최대 에스엔에스 기업이 바로 메타죠. 메타가 인공지능 에이아이 경쟁 주도권 확보를 위해서 미국 내 인프라 투자와 일자리를 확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삼 년 동안 육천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따지면 팔백팔십조 원을 투자한다라고 약속을 했고요. 이 육천억 달러 어딘가 여러분들 들어본 경험이 있지 않나요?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 백악관 만찬에서 어, 빅테크 기업들하고 이야기를 나눌 때 마크 저커버그가 씨이오가 이야기했던 육천억 달러 이야기했던 그 금액과 일치합니다. 그래서 어, 이야기한 내용이니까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여기에는 어떤 내용들을 할 거냐. 그래서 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관련 전력, 에너지, 뭐 지역사회, 인프라 등에 투자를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어, 이, 이 밖에도 메타가 이제 도로, 수도 이런 지역 인프라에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서 뭐 자기들이 저소득 가구를 위해서 뭐 이것저것 다 하고 있다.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 최근에 메타에서 음, 좋은 일을 하고 있다. <clears throat> 투자를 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좀 했었는데 최근에 메타 관련된 그 이슈를 좀 보신 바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메타가 어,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는 건 아시죠? 근데 여기에 수익 구조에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사기성 광고로 어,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 지금 <clears throat> 인프라 투자해서 뭐 저소득을 해서 뭐 이미지 세탁을 하려고 하는 거다. 그건 아니라고 보는데 어찌됐든 메타가 에이아이 데이터, 에이아이 인프라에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는 의미가 있다. 그, 즉 에이아이 버블론에 대한 분위기를 바뀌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결국 시장은요, 트렌드는 에이아이였어요. 에이아이로 파생된 반도체, 뭐 에이치비엠, 뭐 최근에 디램, 낸드까지 좋았고요. 그리고 또 뭐가 좋았죠? On-device 에이아이, 그리고 이차전지 이에스에스, 자율주행, 그쵸? 여기가 이런 된 부분이 같이 움직였습니다. 의료기기 쪽도 에이아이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올랐고요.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볼 게 뭐 있죠? 에이아이 때문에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전력 설비, 전선, 그쵸? 전력 관련된 종목들도 올랐다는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에이아이라는 트렌드가 시대에서 벗어나지 않고 계속 중심을 갖고 주도를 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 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트렌드로 해서 파생될 수 있는 섹터들을 관심 있게 가지고 보실 필요 있어요. 다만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비롯한 코스피와 코스닥의 지금 기술적 위치가 좀 다르기 때문에 저라면은 코스닥보단 지금 현재는 코스피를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닥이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게 되면 그때 코스닥을 공략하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새로운 한 주도 성공 투자하시고 어, 돈 많이 버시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은 제 개인 유튜브 올라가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어, 남은 하루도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경제TV 와우넷 전태진 파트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